입니다.
자유한국당 대구시장 후보로 권영진 후보가 확정됐고 경북도지사 후보로는 이철우 후보가 잠정 선정됐습니다.
그런데 경선 내내 고소고발까지 하며 논란이 됐던 경선은 끝까지 진흙탕 싸움을 했습니다. 보도에 윤태호 기자입니다.
경북도지사 후보 투표함 개표는 두 시간 늦어졌습니다. 당원 투표함 개표에 앞서 남유진 후보가 후보들이 경선 규정을 어겼는데도 당에서 어물쩍 넘어가려 한다며 강력하게 항의하면서 빚어진 일입니다.
그건 제가 중앙 그 공관위 위원장이니까 제가 그건
이철우 후보가 티비 토론회에서 구미 산단 생산액을 왜곡해 발언했고, 김광림 후보는 모바일 투표를 앞두고 대규모 문자를 발송해 경선 규정을 어겼다는 겁니다.
어떤 경선 룰 위반 사항에 대해서는 응벌의 조치가 있어야 된다. 그 얘기죠. 그럼 내가 이제 건의했잖아요. 그리고 공관위에서 답을 해야죠.
홍문표 중앙당 공관위원장은 남 후보 주장에 타당성이 있다며 중앙당 공관위 심의를 거쳐 최종 후보를 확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표장에서는 남유진 후보가 빠진 가운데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 결과 이철우 후보가 삼십이 점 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반갑고 고맙습니다. 경상북도가 다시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도록 보수 우파가 다시 살아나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지방선거가 되도록 힘차게 가열차게 나가겠습니다.
대구시장 경선에서는 권영진 후보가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를 합쳐 오십 퍼센트가 넘는 득표율로 나머지 세 명을 누르고 확정됐습니다.
대구의 변화와 희망을 완수하고 그리고 대한민국 보수를 재건하고 지켜내겠습니다.
경선 후보 간 고소고발을 하며 진흙탕 싸움을 벌인 한국당이 당내 갈등을 봉합하고 보수의 아성을 이어갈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